오늘은 아침부터 안개가 끼어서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여기는 집 이 층인데요. 옥수수를 이렇게 수확해서 이렇게 저장했습니다. 나무에다가 딱 걸어가지고 양쪽으로 묶어서 저장하고, 또 여기도 이렇게 옥수수를 저장해 놓고 있어요. 네. 여기는 꼬도이고요. 에, 창, 에, 셰르파 사람들이 먹는 창의 재료가 되는 에, 꼬도입니다. 이렇게 삼 층에다가 이렇게 가득 수확해서 놨어요. 이건 일 년 내내 먹습니다. 이거를 음료수처럼 먹는 건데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냐, 이렇게 생겼어요. 네. 꼬도. 한국의 수수와는 좀 다르죠. 이렇게 생겼어요. 꼬도. 네팔을 여행하다 보면 이런 게 많이 보이는데요. 이게 뭔가 했는데 옥수수를 수확하고 난 옥수수 대를 이렇게 쌓아놨어요. 그리고 저장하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겨울에 식량이 없을 때 소, 염소, 양 같은. 여기는 네팔 빠티부하라입니다. 빠티부하라. 여긴 저기 산이 있는데요. 여 산 밑에 셰르파족들이 살고 있는 마을입니다. 여긴 빼마집. 그리고 여기가 동네가 모아져 있지 않고 동네가 이렇게 듬성듬성 집이 있어요. 저기도 집이 있죠. 음, 그리고 저 멀리에는 높은 산들이 있습니다. 저렇게 넓은 데. 지금은 아홉 시 삼십칠 분입니다. 오전 아홉 시 삼십칠 분. 그리고 여기는 논이 없어서 밭농사를 거의 짓습니다. 옥수수나 뭐 수수, 그 뚱바 재료가 되는 수수 같은 거, 그런 거를, 예, 재배하고 살고 있어요. 여기는 논농사가 안 돼요. 산 바로 밑에라 물이 없어서. 자, 여기도 집이 있죠. 네. 그리고 저 노란 거는, 어, 유채 같아요. 유채. 어제 보니까 저 기름을 짜서 만든다는 것이 유채 같아요. 그리고 또 저기도 집이 하나 있죠. 그리고 저 위에도 전기 선 보이는데요. 네, 저기도 집이 있어요. 네.
저 높은 산 딱 뒤에가 큰 바위산이 있어가지고 이 동네가 딱 남향을 하고 있어요. 남향, 남쪽. 그래서 바람도 막아주고 좋은 곳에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저 시내에서 칸드바레, 칸드바라에서 왔는데 세 시간 반 동안 사륜 지프차를 타고 와야 돼요. 일반 승용차는 절대 못 옵니다. 아, 도로가 임도로 되어 있는데 비포장 도로예요. 어제 여기 빼마 집에서 잠잤는데요. 완전히 좀 쌀쌀합니다. 아, 아침에 이제 밥 준비하려고 하고 있네요. 지금 현재 아침을 못 먹었어요. 일곱, 아홉 시 지금 삼십칠 분인데 집 주변에는, 에, 가축들을 키우고 있어요. 여기는 이제 채소, 떨까리 채소를 키우고요. 저 안쪽에는 좀 전에 보니까 옥수수 그 껍질이 있어요. 아마 겨울 식량으로 쓰려고 저렇게 옥수수 껍질을 저장해 놨어요. 아, 요거는 수박인 줄 알았는데 호박입니다. 네팔에서 볼 수 있는 호박입니다. 호박. 색깔이 꼭 수박같이 생겼어요. 여기는 보니까 돼지, 큰 돼지가 한 마리 누워 있어요. 이야, 돼지도 똥돼지 같아요. 담돌로 만들어서 얼마나 배불렀는가 움직이도 않네. 아, 이건 돼지, 돼지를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염소가 있어요. 음메, 어찌 그거 봐요. 음메라고 짖고 있네. 염소를 키우고 있어요. 염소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가 보이네. 염소. 이야, 세 마리 염소가 보여요. 여기는 이제 마을 뒤쪽인데요. 아니, 마을이란다. 집 뒤인데 아침에 이걸 제가 먹었어요. 토란입니다. 토란. 한국 토란하고 똑같습니다. 아침에 토란 껍질을 벗겨서 요리를 해 먹었는데 토란이에요. 그리고 이 집 주변에 이렇게 보면은 예, 뭔 통이 있는데요. 난 뭔 나무를 매달았는가 했는데 예, 벌통입니다. 벌통. 집에서 이렇게 벌통을 키우고 있어요. 벌이 왔다 갔다 하지요. 옆에 나무 가운데를 뚫어서 에, 가 양쪽에는 막고 가운데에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벌통을 만들었어요. 이야, 이렇게 벌통이 집 주변에 몇 개 있습니다. 이렇게 아, 나무 안에서 이렇게 벌통을 기르고 있어요. 벌이 저 왔다 갔다 하죠. 저. 아, 그리고 여기 집인데요. 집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 잠자는 데는요, 이 층에서 잠잡니다. 이 층에서. 자, 일 층은 뭐가 있는가 볼까요? 네, 캄캄해서 안 보인다. 여기 보니까 곡식들이 있어, 곡식. 어, 불, 램버찌. 아, 아버지가 불을 켜줬어요. 일, 이렇게. 여기 일 층 사당이네요. 네. 그리고 여기가 이 층 잠자는데 sleeping.
이거 뭐야? 술.
슈칼라 간지 늘 슈칼라 ngala didi karta da musuno.
दाजु
उन्नाइस उन्नाइस बजी लसेर किन्नु पाएँ।
सामा सात बजे बस आउनु फेरि उन्नाइस बजे
जाम्बु
सात बजे ससमा खेरमा उन्नाइस बजे
जाम्बु कसले ओ ओ ओ
सानो कति चिल्लायो खालि कोङ छ कि के हो फुर्जाम हो।
चाङ्गुले किन कोङ मेना दाउ किरी पल्ला कोङ गब्दी हो।
जाम्बो
जाम्बुला तर लुम्बे।
जाम्बो।
जाम्बो साम।
सामान।
जाम्बो त घरमा आएसँग यहाँ।